Dobrý den! 안녕하세요. 프라 이모입니다. 오늘은 프라하에서 한 시간 떨어져 있는 므녤릭 도시를 방문하려고 합니다.
오전 내내 날씨가 별로 좋지 않았어요. 근데 갑자기 하늘이 맑아지기 시작합니다. 네, 저희 급하게 준비하고 밖으로 나왔는데요. 아, 역시 탁월한 선택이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광장에 가장 먼저 반겨주는 바로크 양식의 타워가 눈에 띄는 시청사 건물이 보이네요. 저기 저기 보이시죠? 어느 도시든 사람이 모이는 광장과 시청사 건물, 그리고 성당은 기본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유치님들 준비되셨나요? 광장을 지나서 성으로 이동합니다. 출발!
므녤릭은 와인이 유명한 도시입니다. 구 세기 보헤미안 지역의 여왕이었던 루드밀라의 명으로 포도나무를 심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시간이 흐른 후 십사 세기 프랑스에서 교육을 받은 카렐 사 세는 부르간디 품종을 수입하여 프라하 지역의 포도 재배를 활성화시켰다고 합니다.
귀요미 둘째 이모가 입구에 들어섰는데요. 성 안으로 들어가는 입구부터 와인을 판매하고 있네요. 언니 오늘따라 너무 귀여운데요. <laughs> 므녤릭 성은 초기엔 로마네스크 양식으로 건축되었고 그 후 르네상스와 바로크 양식으로 개축되었습니다. 십칠 세기 이후엔 귀족들의 거주지로 개선되어 사용되었어요. 지금은 입장료 지불 후 성 내부 투어를 하시면 귀족들의 당시 생활을 볼 수 있습니다.
둘째 이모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카페 안으로 이동합니다. 달달하고 맛있는 조각 케이크도 판매되고 있고요. 어, 전체적으로 가격이 비싸지 않습니다. 프라하 시내에 비하면요. 어, 괜찮은 가격이죠. 그리고 이곳에서 판매되는 와인은 당연히 현지에서 생산된 예, 와인이 종류별로, 가격대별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제가 특히 이곳을 좋아하는 이유는 오래된 고가구에 앉아서 우아하게 이전의 귀족들이 어떤 생활을 했었을까라는 상상을 할 수 있는 즐거운 공간이거든요. 자, 내부 보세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실내에서는 커피를 마실 수가 없습니다. 아쉽게도 예, 준비한 커피는 외부에서 마시게 됐습니다.
비가 오락가락, 해님도 왔다 갔다. 날씨가 어수선한데요. 둘째 이모는 커피를 마셨지만 셋째 이모가 같이 갔다면 무조건 와인을 마셨을 거예요. 따뜻한 커피 한 잔 마신 후 아름다운 전경 보러 다시 한번 출발합니다. 바람이 갑자기 너무 많이 불기 시작하네요. 자세히 보실게요. 앞쪽 검은 구름에서 비가 쏟아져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곳은 포도밭인데요. 아직까지 날씨가 추워서 포도밭인지 전혀 알 수가 없는데요. 따가운 햇살이 가득한 나날이 빨리 와야 하는데 걱정입니다. 올해는 농부님들도 힘드실 듯 하네요. 지금 보이는 강줄기는 엘베강과 불타바강이 합류하는 지점입니다.
금방이라도 비가 쏟아질 것 같은 분위기였어요. 그래서 저희 서둘러서 촬영을 마무리했습니다. 아니, 먹구름이 금방 저희 앞쪽으로 오고 있더라고요. 어, 너무 놀라서 빨리 차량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하는데 어, 굉장히 좀 무섭더라고요.
벼락 맞을까봐 겁쟁이 둘째 이모는 빨리 이동을 하는데요. 오월 말인데 날씨가 왜 이렇게 추운 걸까요? 프라하 여행 오실 때 꼭 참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유진님들 모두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 오늘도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